어, 제가 어찌됐든 임기를 마치게 된다면 그 다음에 새로운 비대위가 들어설 텐데 그 비대위는 아마 전당대회를 준비하는 관리형 비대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저는 아, 어제 의원총회에서도 개혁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저희가 정말 무엇을 잘못했고 국민께 많은 선택을 받지 못했는가에 대한 처절한 반성을 지금 비대위 차원에서 책임 있게 말씀드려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기자님께서 질문하셨던 것처럼 다음 관리형 비대위가 들어선다면 그것은 전당대회를 준비해야 되는 비대위고 또 미래를 위해서 말해야 될 비전을 말해야 될 비대위인 거지, 지난 정권에서의 잘못은 지금 비대위 차원에서 말씀드리는 것 자체가 책임을 다하는 길이고 개혁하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이번 대선에서 약 사십일 퍼센트의 많은 지, 많은 국민들께서 지지를 해주셨습니다. 저희가 계엄이라는 정말 잘못된 선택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은 시민들께서 저희를 지지해 주셨던 이유는 저는 저희 당이 바뀔 수 있다라는 희망이 있었기 때문에 많은 시민들께서 저희를 선택해 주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희망에 그리고 개혁한다라는 그 중단 없이 개혁하겠다라는 그 마음을 이어나가는 것이 제가 남은 소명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 예.
김용태 화이팅!
저희가 의원총회를 통해서 많은 이야기도 듣고 있고, 어, 많은 분들이 주장하시는 것처럼 원외당협위원장님들의 목소리도 분명히 들어야 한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조속한 시일 내에 원외당협위원장님들을 모셔서 이번 대선 과정에서의 각 지역에서 느꼈던 어떤 이야기들, 그리고 시민들과 소통했었던 이야기, 그리고 우리 당들이, 우리 당이 어떻게 변화해야 되는지에 대한 그런 이야기들을 총체적으로 들을 수 있는 자리를 조만간 마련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내에서 지금 당권 싸움은 좀 그만하라. 당권 싸움을 비춰지고 있는 모습에 대해서는 어떻게?
저는 당권 싸움에 관심 없습니다. 제가 하고 있는 것이 당권 싸움이라고 생각하지도 않고요. 저를 둘러싸고 당권 싸움을 벌이고 있는 분들에 대해서도 관심 없습니다. 아, 제가 비대위원장을 지명받고 경향신문에서였을 겁니다. 오월 십이일자 사설로 기억하는데요. 얼굴마담이라고 조롱하기도 했습니다. 제가 얼굴마담이겠습니까? 저는 비대위원장직을 수락했을 때 정치개혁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를 추천해 주셨던 후보께서도 정치개혁 제대로 하라고 했었습니다.
저는 정치개혁을 해야 할 임무가 남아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당이 무엇을 잘못했는지 그리고 어떻게 변화할 것인지에 대한 그 책임을 다하는 것이 그 개혁의 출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가령 제가 선거 기간 중에 많은 시민들께 약속드렸던 탄핵 반대 당론 무효화가 그렇습니다. 저는 탄핵을 찬성하신 분들도 탄핵을 반대하신 분들도 저마다의 애국심과 진정성으로 판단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당시에 저희 당도 많은 국회의원들이 헌법재판소의 절차상의 문제라든지 여러 가지의 그런 사항들을 들어서 탄핵 반대를 말씀하신 분들도 있고, 저는 헌법기관으로서의 국회의원들의 그런 판단은 당연히 존중받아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탄핵 찬성 반대를 잘잘못을 따지자는 것이 아니라 어찌되었던 헌법재판소에서 대통령 탄핵 인용을 결정했고 대통령 위헌 판단을 내렸습니다. 그렇다면 과거에 저희가 대통령 탄핵 반대 당론을 다시 지금 상황에서 무효화하는 것이 많은 국민들과 시민들께 저희의 개혁을 보여드릴 수 있는 출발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유월 삼십일까지 임기를 이어가시겠다는 입장이신가요? 친한계나 김문수 후보 측에서는 현재 비대위 체제를 유지하지 말고 임시직을 구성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저는 임기에 연연하지 않겠습니다. 제 임기는 유월 삼십일까지 되어 있지만 그 임기에 연연하지 않겠습니다. 남은 기간에 제가 말씀드렸던 그 개혁의 선명성을 드러낼 수 있고 우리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시민들께 알려드리고 그러한 반성의 역할을 다할 수 있다면 언제라도 마무리할 수 있다는 말씀을 다시 드리겠습니다.
비대위원분들이 다 사의 표명하신 상태여가지고 유월 삼십일까지 임기 남은 상황에서 새로 구성을 하실 생각인지 아니면 뭐 비대위 임기를 더 연장, 몇 달 전대 기간 연장하실 생각인지.
글쎄요, 저는 개혁하는 과정에서 방법론에 대해서는 어, 그렇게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저희가 개혁하려고 하는 의지이고 당의 입장이라고 생각됩니다. 그 과정에서 필요한 것들이 있다라면 헤쳐나가면 되는 것이고요. 어떤 특정 방법을 염두에 두지 않았습니다. 다만 제가 어제 원내대표 선출 선거관리위원회 구성을 지시했고 지금 구성되었습니다. 아, 저희가 돌아오는 십육일 월요일 날 원내대표 선출을 당원 당규에 따라 절차대로 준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구성한 원내대표, 원내대표 선출 선거관리위원회는 다음 주 월요일 날 첫 회의가 있을 예정이고요. 아마 회의에서 원내대표 선출 일자를 십육일로 의결할 것으로 예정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당원 당규에 따라서 원내대표 선출 삼 일 전에 당대표 비대위원장이 공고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절차대로 원내대표 선출을 차질 없이 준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잘못 들었습니다. 저희가 당헌 당규에 따라서 원내수석 부대표가 맡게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떤 공고라면? 원내대표 선출 구성에 대한 그 선거관리위원회가 월요일 날 회의가 있을 예정이고 그 회의에서 선거일자를 의결하면 지체 없이 바로 공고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개혁을 말씀하셨는데 혹시 어떤 것들이 더 남아있다고 보세요?
저는 당론을 채택하는 과정에 대해서도 우리가 한번 다시 돌아봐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그동안 의원총회에서 당론을 정하면서 어, 저희 당이 잘못된 판단들을 했었던 경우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구체적인 사항에 대해서는 다시 언론들께 말씀드리겠지만 보다 더 저희 당원들과 또 많은 시민들께 의견을 담아서 저희가 당론을 정할 수 있는 그런 제도화를 할 수 있도록 좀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밤이나 오늘 아침에요? 아니요, 없습니다. 예.
어제 의총에서 이재명 당대표 특검에 대해 부결 당론 나온 해야 된다고 하셨다고 나왔는데
사실 그 특검 하나하나 하나에 대해서 당시에 당론을 정할 때 매우 심사숙고해서 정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 당론을 정했던 과정도 저는 존중합니다. 다만 저희가 지금 야당이 되었고 많은 시민들께서 저희 당에 실망한 부분들이 있었고 그 특검에 대한 것도 연결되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이번에 대선이 끝난 직후에 본회의 특검 관련해서는 저는 개인적으로 헌법기관인 국회의원들의 자율 판단에 맡기는 것이 맞다라고 생각했었고, 하지만 아쉽게도 의원총회에서 그러한 일들이 부결되었습니다. 그조차도 어찌되었던 저희 의원들의 판단이기 때문에 존중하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지난 이재명 대통령하고의 오찬 자리에서 제가 본회의 과정에서 공직선거법이라든지 법원 조직법, 형사소송법 개정안 처리에 대한 우려를 말씀드린 바가 있는데요. 어찌되었던 대통령과 민주당에서 잠시 보류를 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야당 대표와의 만남을 통해서 제가 제안 우려했던 바를 듣고 어, 그렇게 태세를 전환해 주신 것에 대해서는 저는 긍정적으로 생각합니다. 다만 정말 국민 통합과 국민에 대한 그 마음의 진정성이 있기, 있기 위해서라면 민주당은 오늘 당장이라도 그 법원조직법, 형사소송법, 공직선거법 개정안을 철회하는 것을 보여주셔야 합니다. 그렇게 해야만 국민 통합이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최근 언론을 통해서 보면 이재명 대통령의 과거 대통령 되기 전에 재판은 계속 이어져야 한다라는 여론조사에서 많은 시민들께서 그렇다가 높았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시민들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은 우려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대통령과 여당 대표들도 인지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삼권 분립에 대한 위협을 많은 시민들께서 걱정하는 일이 없도록 대통령과 여당 대표께서 헌법 정신과 법치주의를 확립해 주실 것을 요청드리겠습니다.